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안녕하십니까. 육칠삼칠 탐방 탐방.
탐방 탐방.
<laughs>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바로 대전입니다. 대전 시민분이시죠?
네, 대전에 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가 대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 이곳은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동인가요?
네. 여- 저기 바로 옆에 보시면은 중구청이 있어요.
네.
저기 한번 비춰주실래요? 오른쪽.
아, 바로 옆에 중구청이 있구나.
네네. 바로 옆에 중구청이 있고, 여기는 이제 어떤 건물이냐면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입니다. <laughs>
이곳이 바로 예전에 구 충남도청 건물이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거에 충청남도 자체를 관할하는 행정 건물이었던 거죠.
네네. 맞습니다.
예, 충남도청. 지금은 이제 아니고
하지만 현재는 충남도청이 어디로 갔죠?
홍성에 지금은 이전을 했고요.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 이 건물이 과거에는 충남도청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이곳에 오게 된 이유는 뭐냐면요, 바로 이곳이 박정희 대통령과 어떠한 연관이 있길래 저희가 이곳에 왔을까요? 바로 이곳은 새마을운동의 계기가 됐던 곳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가보시죠.
가시죠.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참, 이 경부고속도로를 박정희 대통령께서 만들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지금 이런 생활들을 누릴 수 있었을까?
그죠. 또 대전 사시는데 서울도 자주 오시고.
경부고속도로에 대해서 뭐 재밌는 썰 없나요?
경부고속도로요? 제가 이제 군대를 충남을 지키는 삼십이 사단을 나왔는데 수도권에 거주하다 보니까 휴가를 나오거나 출타를 할 때 주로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이 수도권으로 이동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 경부고속도로는 군대에서 그 힘든 스트레스를 풀러가는 아주 기분 좋은 길이자 다시 군대로 돌아오는 그런 길이었죠.
네. 본인 썰 말고 대통령 관련된 썰.
<laughs> 아, 박정희 대통령 관련 썰이요?
네.
아, 뭐 가장 유명하고 대표적인 건 그게 있죠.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독일에 파독 광구 관련해서 갈 일이 많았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네.
근데 독일에 갔더니만 아우토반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도대체 이건 뭐냐? 우리나라는 이런 게 없으니까 수출을 하려는 그 공장이 예를 들어 뭐 내륙 지역에 이제 공장이 있으면 이걸 만들면은 갖다 팔려면은 바다 쪽에 있는 도시로 보내야 되는데 고속도로 자체가 없으니까 이거를 만들어도 우리 안에서밖에 못, 이 내수밖에 안 된다.
음.
이 수출을 하려면은 결국에는 고속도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고속도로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무역의 혈관 같은 느낌이죠. 이제 사람도 혈관이 있어서 피가 온몸에 공급이 되듯이 심장으로부터 이렇게 쫙쫙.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수출 무역의 핵심 혈관이 바로 어, 고속도로가 될 수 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지금 소회의실을 갔다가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아, 문이 잠겨 있어.
대회의실로 한번 가보는 중. 아마 대회의실도 잠겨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겨 있어.
그곳에서 예전에 많이 대화를 나누셨겠죠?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서 그 지방장관들 있잖아요.
네.
뭐 충남도지사, 충북도지사, 강원도지사, 뭐 서울시장, 뭐 이런 장관들이 다 모여서 한꺼번에 회의를 했대요.
네.
도지사 내지는 또 뭐 법무부 장관, 뭔 장관, 장관들 다 모여서 회의를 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사진을 보면은 되게 넓은 공간이거든요.
음.
넓은 공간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어떤 보고를 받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 한발 대책이라 해가지고, 한발 대책은 이제 가뭄 귀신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가뭄 귀신에 대한 대책을 세운다. 우리 농민들이 가뭄 귀신 들려가지고 이거 농작물 다 망치게 생겼는데 어떡하냐? 라는 거에 대한 대책으로서 한발 대책을 세운 곳이 바로 이곳 어, 구충남도청인 거죠.
음. 음. 이곳도 잠겨 있습니다.
아, 어떡하나. 이게 구충남도청에 왔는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사용하셨던 그 소회의실과 대회의실, 거기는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대로 저희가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좀 썰을 풀어볼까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곳을 언제 방문을 해주신 거예요?
바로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어, 이 구충남도청에 박정희 대통령이 방문해서 한발 대책이라는 것을 이곳에서 세우게 되십니다.
한발 대책이 뭔가요?
가물한, 가물다 할 때 가물한, 발은 귀신 발에 대한 대책, 한발 대책, 가뭄 귀신에 대한 대책, 이것이 바로 한발 대책이죠. 대전 사람이잖아요.
네네.
대전에 가뭄이 든다는 게 좀 상상이 가시나요?
대전은 옛날부터 그런 자연재해가 없는 도시로 되게 유명했어요.
아, 진짜요?
네네. 비도 그렇게 막 홍수가 날 것처럼 많이 안 내리고 네, 가뭄도 몇 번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기억하기로.
어, 아, 말씀하신 바에 따르면은 대전은 뭐 홍수 피해나 가뭄 피해 내지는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자연재해로부터 좀 안전한 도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대전에도 이전에 가뭄 피해가 극심해가지고 농민들의 원성이 자자했던 곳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바로,
금년 여름은 육십 년 내 처음 보는 가뭄이 들어 중부 이북에서는 각종 농작물이 말라드는 등 막심한 피해를 입고 있어 목마른 농민들의 안타까움은 날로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곳에 어, 국무위원들, 국무위원이라 하면은 각 중앙부처의 장관들 있잖아요. 지자체 단체장들, 그러니까 뭐 대전광역시면은 대전시장, 뭐 서울시장, 이런 자치단체장들과 장관들이 이곳 구충남도청에 모여가지고 한발 대책을 세우게 된 거죠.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한발 대책으로 어떤 것을 발표를 하셨냐면요.
네.
양수기 사천 대, 그때 당시로서는 양수기 사천 대면 어마어마한 개수였죠.
음,
전국에 양수기 사천 대를 공급을 하고, 그리고 지하수 개발을 하게 됩니다.
네.
천구백육십오 년도부터 한발 대책을 세워가지고 전국에 양수기 사천 대와 각 지역에 대한 지하수 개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게 잘 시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박정희
정부에서는 이러한 농민들의 애타는 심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야간 국무회의를 여는 등 긴급 한해 대책을 논의하는 한편 유월 십일일 박정희 대통령은 충청남도 도청에서 긴급 지방장관 회의를 소집하고 한해 대책을 위해 모든 국민이 노력과 인력 그리고 자재를 동원해서 한해를 극복하겠다는 각오와 자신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농림부 당국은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집단 공동묘판의 설치와 인력 동원, 양수기 배정, 그리고 군장비 동원 등 십이 개 항목의 긴급 한해 대책을 세워 이를 철저히 실천할 것을 전국 각지에 지시했습니다.
그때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담화문에 따르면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한다. 또 국민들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있다. 국가에서 지하수 개발을 해주고 양수기를 지원을 해주고 하면은 우리 위대하신 국민분들께서 이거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가령 홍수가 나면은 지금은 댐과 뚝이 있으니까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을 저장을 해두다가 가뭄이 오면은 물을 풀어가지고 쓰잖아요.
네. 네.
우리가 지하수 개발도 해주고 양수기도 공급을 해줬으면은 비가 많이 왔을 때나 물이 많이 충분할 때 물을 모아둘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는데도 왜 안 하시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이런 비슷한 표현을 하셔요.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로 드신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예시를 드셨습니다. 지하수 개발을 하면은 배관을 놓고 이제 지하수를 설치를 하잖아요.
네. 네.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가 한 것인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아이가 장난으로 한 것인 것 같은데, 아이가 장난으로 그 배관을 막아놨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고장을 냈어요.
네네.
막아놨다 하더라도 어른들이 이걸 봤으면 고쳐야 될 텐데 안 고치고 그냥 둔다.
네. 음.
내지는 비가 많이 왔을 때 저수지나 호수에 물이 많이 고여 있으면은 이거를 모아두고 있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우리 지금 가뭄 나가지고 농사를 못 짓고 있다 하는 그, 그 밭, 밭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 바로 근처에 저수지가 다 분명히 있는데 여기서 물을 길어오면 되는 것인데, 양수기를 이용해서 물을 길어오면 되는 것인데, 내가 가뭄이 들었다 해가지고 헬리콥터를 타고 이렇게 지방을 이렇게 순시를 하는데 바로 옆에 저수지가 보이는데 이걸 안 길어오고 원성만 자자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런 것들은 우리 국민분들도 국가가 지원을 해주면 좀 활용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뉘앙스의 말씀을 하셔요. 아, 이런 사례도 있다고 해요. 양수기를 지원을 해줬으면 이제 뭐 대전에 한 백 개, 뭐 강원도 백 개, 뭐 이런 식으로 지방에 몇 개씩 할당을 해서 뿌려줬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지자체마다 양수기가 있겠죠? 몇 개씩?
네.
근데 공무원들이 관리를 안 해서 양수기가 고장이 난 게 있거나 그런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고쳐서 다시 쓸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양수기 관리 부실로 인해서 못 쓰게 된 양수기가 어떤 지역에는 사십팔 퍼센트나 못 쓰게 됐다는 거예요.
음.
사실상 절반을 못 쓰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 오백 개를 지원해줬으면 이백오십 개를 못 쓰는 건데, 그냥 그러고도 가만히 있다가 가뭄이 들면은 아이고 또 가뭄 났네 이렇게 원성만 자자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국가가 충분히 지원을 했는데도 공무원에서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고 국민들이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다면은 국가가 아무리 지원해줘봤자 원성만 자자하고 실제적인 해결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실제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새마을 운동 같은 것이 필요하다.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회의를 마친 박 대통령은 양내무 차농림부 장관을 비롯한 각 도지사를 대동하고 충청남도 농촌진흥원을 시찰, 시험답에서 모석기와 가식작업을 한 데 이어서 한해지구의 양수작업 광경을 둘러보며 농민들과 함께 땀 흘려 일하는 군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와 같은 정부의 긴급 대책과 아울러 군 당국에서는 작전상 지장을 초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양수작업을 지원하기로 했는데, 이군을 비롯한 각 부대에서는 불도저 등 중장비를 동원, 수로내기와 우물파기 그리고 양수작업 등 가뭄작전을 벌임으로써 일하는 농민들의 심노를 덜어주었습니다.
또한 전국의 공무원들은 농촌의 곳곳에서 수로내기와 물푸기에 앞장서고 있으며 모처럼의 일요일을 맞은 중앙청 공무원들도 정 국무총리를 비롯한 각 부 장관들의 진두 지휘 아래 농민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정부는 물론 군관민 혼연일체가 되어 농민들의 한해를 극복하려는 노력에 더욱 힘을 돋구어주고 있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걸 계기로 해서 그럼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다는 거네요?
그쵸.
어, 네네.
이 한발 대책을 통해서 충분한 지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관리 부실, 그리고 실제 활용하지 않음, 어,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지원을 해줘도 국민들이 할 생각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음,
국민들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해결 대책인데, 그래서 나는 이것을 내가 지금 정확히 이름을 뭘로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운동의 이름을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라 해도 좋고 알뜰한 마을 만들기라고 이름을 붙여도 좋으니, 제일 중요한 건 국민들이 의지를 갖고 공무원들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직접 움직이고 실천해가지고 국가가 지원해주는 이런 운동이 있어야 될 것 같다. 물론 지원해주는 것도 좋지만 어, 국민들이 직접 이렇게 실천해서 해결할 수 있는 어, 이런 운동을 장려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새마을 운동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한발 대책부터 새마을 운동까지 아, 이게 딱 이어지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네. 저도 되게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재밌습니다.
<laughs>
권농일을 맞은 유월 십일에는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한 선부 요인 그리고 외교사절들이 김포가두 가양동 논에서 모심기에 앞장섰는데, 이날 박 대통령은 비가 안 온다고 하늘만 쳐다볼 것이 아니라 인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대책을 마련해서 한발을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최근에도 막 이렇게 자연재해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홍수도 나고 어, 자연재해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 지방 정부에서는 중앙 정부에 뭘 더 해달라.
네네. 네. 네.
그 가령 예를 들어서 대전에서 어떤 사고가 났어요.
네네.
그러면은 대전시에서 중앙 정부에 요구를 막 합니다. 이것도 해줘라, 저것도 해줘라.
네.
근데 그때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굉장히 멋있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 이 메시지는 지금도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멋있는 연설을 하셨는데 그 내용의 이 취지는 뭐냐?
어떤 얘기죠? 네네. 음, 음, 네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중앙정부에서 지자체를 지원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
네. 음,
그러나 예를 들어서 양수기 백 개에 대한 지원을 했으면은 그 백 개에 대한 책임은 이제부터 지자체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백 개에 대해서 관리가 안 된 것은 지자체가 해결해야 되는 것이다.
어,
근데 백 개의 관리를 못 해놓고 오십 개를 고장내서 못 쓰게 해놓고 또 오십 개를 지원해달라고 하는 거는 지방정부 책임인 것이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양수기 하나를 쓰는데 보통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렇죠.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한 이, 삼 년 지나면 못 쓴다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이, 삼 년이 지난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중앙정부가 다시 지원을 해야겠지만은 받은 지 육 개월, 일 년 됐는데 고장났으니까 중앙정부에서 또 지원을 해달라고 너무나 당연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은 국민 세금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즉각 그 자리에서 나와야 된다.
네,
그런 사람은 고위공직자에 있을 이유가 없다.
아, 네,
이 연설이 끝나고 나면은 정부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즉각 인사 조치하라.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와, 정말 저는 되게 감명 깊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지금 너무나 세금 쓰는 게 너무나 당연해진 이런 시대에서 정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네, 음, 맞습니다.
육칠삼칠 탐방단이 여러분한테 이곳을 소개시켜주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 박정희 대통령이 이곳에 직접 오셔가지고 이 한발 대책을 세운 그 역사의 현장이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건물 외관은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안에 실제 박정희 대통령이 들어가서 이 지방장관 회의를 하셨던 그 회의실은 저희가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아쉽지 않았나.
네네. 음, 아, 맞아요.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저도 그 회의실, 소회의실, 그 대회의실 이렇게 있는데 둘 다 잠겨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거기가 닫혀있고 일 층은 그냥 뭐 대전의 근현대사, 대전의 발전 모습.
네. 네네. 네, 근현대사 박, 네, 박물관이 있고,
예, 뭐. 그래서 어, 오늘 육칠삼칠 탐방단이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린 어, 현재는 이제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 어, 네, 구 충남도청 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예, 대전 근현대사 전시관. 네,
어떠셨는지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통찰이 어, 빛을 발했던 역사의 현장이 바로 이곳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육칠삼칠 탐방 탐.
탐방, 탐방!